안녕하세요. 이리스타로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별자리 종합운 처녀자리님들 예, 보겠습니다. 생일은 팔월 이십삼일에서 구월 이십이일까지 적용되겠습니다. 십이월에 이어서 일월에 예, 변화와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예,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처녀자리님들, 네, 첫 번째 카드는 Three of Sword 카드입니다. 예, 누군가 내 마음을 아프게 해서 일월에도 좀 그, 어, 아픈 마음이 새록새록 또 생긴다 이건데요. 이건 약간 과거형입니다. 예, 과거에 누군가 내 마음을 아프게 했던 건데 그 생각이 일월에도 자꾸 조금씩 생각이 나서 내가 내 마음이 좀 아픈데, 어, 저는 이 카드의 반대 의미가 있습니다. 음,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. 예, 과거에 아팠던 마음을 자꾸 왜 생각을 하느냐. 예, 나를 아프게 했던 사람들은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굳이 과거를 자꾸, 어, 아픈 거니까 상처니까 자꾸 생각이 나고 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아픈 상처 과거는 빨리 잊어버리는 거가 나의 정신 건강에도 좋고 현실의 나의 일 빨리빨리 잘 돌아가게 할 수 있는 거는 음, 잊어버리는 게 최고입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그 처녀자리님들께서 음, 과거에 아팠던 뭐 안 좋았던 상처들, 예, 그런 거는 빨리 잊는 거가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 또 나에게 다가올 희망들, 내 주위 좋은 사람들하고 화합해서 예, 소통할 수 있고 그럴 수 있도록, 그래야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기고 희망이 올 수 있습니다. 아팠던 과거의 상처들 그거 자꾸자꾸 연연하고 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. 네. 두 번째 카드는 The World 카드는 무언가 이제 한 세상이 끝났다고 합니다. 예, 무언가 이제 마무리가 되고 다 완성이 되고, 예, 내가 각자 해왔던 어떠한 일, 어떠한 분야, 어떠한 거에서 이제 완성이 되고 정리가 되고 끝맺음이 되었다라는 거는 예, 좀 홀가분하고 속이 시원한 거죠. 네.
그 저는 이제 이거를 요즘 이렇게 좀 제가 표현을 해드리고 싶은데요. 우리가 계단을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이렇게 좀 힘들게 음, 꾸역꾸역꾸역 올라갔다면 이제 아마 이제 일월 이후부터는 음, 처녀 자리님들은 좀 이제 평평하게 우리가 평지를 이렇게 어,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음, 시간들이 이제 되는 겁니다. 예, 그동안 고생들을 많이 하셔서 한 세상을 내가 이제 완전하게 완성을 시켜놓고 만들어 놓고 무언가 이건 각자에게 다 적용이 되는 뭐 어떤 문제인지는 모르지만 다 이렇게 무엇이든 다 완성을 시켜놓고 만들어 놓고 내가 성취를 해놨다라는 거니까 이제부터는 좀 더 편안하게 내가 앞날을 어, 갈 수 있다라는 그 희망적인 메시지인 거니까 지금은 너무 성급하게 가지 않아도 됩니다. 좀 더 편안하게 일월은 예, 이렇게 좀 느긋하게 음, 이제부터 내가 가는 세상은 완벽하게 갖추어진 상태로 가는 거니까 예, 좀 편안하게 가십시오. 세 번째 카드는 전자 카드는 내가 지금 음, 갈팡질팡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이거를 선택할까 저거를 선택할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어, 선택권에서 결정할 거에서 어, 고민이 많다면 어, 빨리 선택하는 거가 좋습니다. 여기서 결론은 어떤 걸 선택하던 어, 결과는 좋습니다. 결과가 좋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선택을 빨리 못하는 것도 될 수 있는데 음, 빨리 선택을 하고 진취적으로 추진력 있게 앞으로 나가야만 나에게 결과적으로 빨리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고 또 내가 고민을 덜 할 수 있는 겁니다. 네. 그, 그리고 제가 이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현실적으로 눈앞에 보이는 거 선택하는 것보다는 네, 이득을 가는 것보다 어, 앞으로 멀리 보고 예, 미래지향적인 거를 보고 내가 선택하는 거가 예, 음, 지금도 그렇고 좀 힘들어도 앞날 예, 내가 미래적으로 보면 그게 더 훨씬 선택에 있어서 좋지 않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네 번째 카드는 어, 좀 답답할 수 있다라는 건데 음, 나의 현재 상황이라는 거죠. 내 능력은 백 퍼센트고 내 능력은 충분히 된 것 같고 나의 실력은 어, 완벽한데 왜 사람들은 나의 능력을 몰라주고 내 능력에 비해서 모든 거 나에게 돌아오는 거는 왜 조금밖에 안 되지라는 그러한 어, 의문을 좀 가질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아직 어떠한 때가 어, 안 돼서 그런 거죠. 예, 나의 능력이 없어서 아니고 사람들이 나를 아직 몰라주는 거는 어, 좀 시기가 지나야만 네. 내가 지금은 나만의 어떤 나 내면의 공부, 나만의 어떤 자숙할 수 있고 나를 좀 더 완벽하게 갖출 수 있는 그 시간을 가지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어, 내 능력은 백인데 나의 사십, 오십 퍼센트밖에 나에게 주어지지 않은 그 대가성들은 나의 좀 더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나를 좀 더 채우라는 예, 나의 내면을 진지하게 좀 더 갖추고 다지라는 예, 그러한 시간으로 좀 이렇게 아시고 예, 그러고 가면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정말 그때는 음, 많은 사람들이 나의 능력 백이 아니라 이백까지도 알아줄 수 있고 나의 내면과 외면 다 그리고 나도 당당하게 내 능력을 어, 백 퍼센트 어, 했으면 그 이상의 나의 대가를 내가 받을 수도 있는 그 시간들은 지나면 옵니다. 지금 나의 내면과 모든 나머지 부족한 부분들을 나의 어떤 내면의 향상, 예, 위해서, 자기 자아를 위해서, 예, 뭔가를 나의 어떤 그, 아, 나만의 시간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더 배워야 되는, 내가 뭔가를 더 알아야 되는 그 시간이 필요한 건가 보다 하고 그건 내가 찾아야 되겠죠. 네. 그래서 좀 더 답답하지만 시간을 좀 그렇게 나에게 활용하고 나에게 적용되는 뭔가 그런 시간을, 예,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섯 번째 카드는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라는 저는 이제 불교적인 용어인데요. 어, 많은 사람들에게 처녀자리님들이 베풀고 나눠주고 배려하고 포용하고 들어주고 했을 겁니다. 그래서 또 답답하고 왜 나만 자꾸 베풀어야 되고 남들은 나에게 안 해줄까라는 그런 또 의구심도 생길 수 있는데요. 음, 우리가 전생이 있다면 전생의 어, 진빚을 지금 갚고 있겠죠. 그렇지만 이거는 결코 무의미 없이 또 내가 어, 갚기만 하는 거 아닙니다. 또 돌고 돌아서 어, 나에게 내가 어, 남에게 나눠줬던 게 또 이제 이후에는 그게 귀인운으로 해서 나에게 또 다 돌아오는 겁니다. 세상 이치라는 건 돌고 도는 거지 않습니까? 그래서 지금은 내가 남에게 뭐 모든 거를 주는 것 같고 어, 일방적으로 뭐 하는 것 같지만 그게 결코 어, 다 그런 건 아닙니다. 시간이 지나서는 다 그게 나에게 돌아오는 거니까 처녀자리님도 좀 속상하고 그러더라도 일월 달도 그냥 내가 베풀어 주십시오. 내가 먼저 선심 쓰고 내가 먼저 그냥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. 네. 그러면 조만간에 나에게 더 큰 이득이 또 많은 귀인분들이 나에게 음, 돌아올 겁니다. 네, 아직은 때가 안 돼서 시간이 안 돼서 예, 그러니까 조금만 더 힘을 내시고요. 예, 일월 좀 일월 좀 자중해서 어, 좀 답답하시더라도 예, 조금만 계시면 어, 분명히 나에게 귀인운들이 돌아오고 내가 그 노력한 만큼 예, 속상한 만큼 예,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네, 고생하신 만큼 예, 조만간에 예, 처녀자리님들에게도 빛이 희망이 내가 나를 알아줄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다 금방 예, 나에게 희망의 여신, 행운의 여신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. 힘내시고요. 일월달 화이팅 하시고 예, 가정의 화목과 행복, 건강 예, 두루두루 다 잘 챙기시고요. 원하고 바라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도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